어떻게 진짜 영은수 검사 혈흔만 안 나오죠? 작업복에 피투성이던데.
아, 그나마 다른 거 입었겠지. 아, 범인이라고 뭐 맨날 같은 거 입어? 아, 지도 꼼꼼할 거 아니야.
장미칼 사간 사람부터 다시 찾읍시다.
아, 다 끝난 줄 알았더니까 진짜.
어? 뭐야?
진짜 윤 과장님이 그랬어요?
진짜지 가짜겠어요. 본인 입으로 시인도 했는데.
아니, 뭐 물증도 한두 개도 아니고요.
그럼 염 검사도 진짜 윤 과장님 손에.
그건 아니라고 뭐 본인이 주장은 하는데.
아유, 아니긴 그게 뭐 우리... 에휴, 빌어먹을 씨. 들통나니까 사람 죽이고 토끼 다 잡힌 주제에 씨. 지나가는 개도 안 믿지.
전 이게요, 불과 며칠 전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이 안에 연쇄살인범이 있었는데.
그 손에 희생당할 사람도.
그걸 왜 그렇게 몰랐을까? 바로 옆에 두고서.
이마에 착한 사람, 무서운 사람 써붙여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만 된다면요.
그럼 여기도 애매한 사람 꽤 많을걸요.
저기 지금 버스에서 압수 나간다는데요.
어. 아, 미안하게 오자마자 가셔야겠네.
바쁘신데 제가 시간 뺏었죠? 나중에 봬요.
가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돼요?
아, 여기도 애매한 사람 많다는 소리는 뭔 소리예요?
있습니다, 그런 사람. 범인 잡겠다고 먼지 뒤집어 쓰고 애쓰는 거 보면 좋은 사람 같은데 또 남한테 몽땅 뒤집어 씌우는 거 보면 이건 또 뭔가 싶은 사람.
누구 얘기예요?
팀장. 양심 선언하기 전날에 경환이 찾아와서 무릎 꿇었어요. 요지는 나는 잘못이 없다 그거고. 나도 뭐 그날 우연히 마주쳤으니까 안 거지.
아, 참. 그 사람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그거 막 죽일 새끼도 아니고 천사도 아니고 그냥 흐르는 대로 사는 거지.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흐르기만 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곳에 닿아버리면요.
압수는 검찰 몫이니까 너무 나서지도 말고 어린애들 죽이고도 이름 바꿔서 계속 장사하는 것들이니까 버스 회사 놈들은 절대로 봐주지 말겠어?
네. 예.
야, 여긴 어떻게 시간이 멈춘 거 같냐?
무슨 일입니까?
등잔 밑이 어두웠던 거냐? 우리? 난 영은수 죽... 그렇게 되고 나서 일이 틀어지니까 그 양반이 냅다 도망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누구 말하는 겁니까?
수석님.
그분이 어디 갔는데요?
수석실에 사모님이 찾아왔어. 이혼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더니 아무도 모르게 출국 준비까지 하고.
이혼의 출국에 언제 어디로요?
그건 나도 몰라. 항공 티켓만 얼핏 본 거라. 뭐 어쨌든 범인 아니면 된 거 아니야? 어딜 가든 말든. 그래. 살인할 위인은 아니지. 그냥 와이프 이용해 먹는 속물인 거야.
윤 과장, 영은수는 자기 짓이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 그 말을 믿는 투로 들린다?
전에 부장님실에서 했던 얘기 기억하십니까? 영 장관님이 모함을 당한 건 무언가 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한 거. 영은수 죽은 당일 파일이 없어졌습니다. 영 장관님이 집에 보관하던 한조 관련 파일이요. 가져간 사람 자체는 영은수로 보이지만
갖고 있다가 죽었다면, 갖고 있어서 죽었다면 이윤범 회장 짓인데.
한 명 더 있죠.
이창준. 아, 어째 그분은 혐의점에서 벗어나질 못하냐.
윤 과장은 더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아무래도 한조 짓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제가 전에 보내드렸던 사진 속의 남자... 잠시만요. 황시목입니다. 네. 아니요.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왜 그래?
영 장관님이요.
영 장관이 왜?